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곳에 따라 눈 소식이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에도 내일 오전까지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1cm 안팎으로 조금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눈은 주로 충청과 호남, 제주도를 중심으로 내리겠는데요. 내일과 모레 호남과 제주도에 3에서 8cm, 제주 산간에는 최고 20cm의 많은 눈이 쌓이겠고요. 일부 지역에 대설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내일은 기온이 크게 떨어지고 찬바람이 강하게 불며 무척 추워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은 8.2도까지 올라 예년 이맘때 기온을 크게 웃돌았는데요. 밤부터 기온이 떨어져서 내일 아침 서울 영하 3도로 오늘 아침보다 크게 낮겠고요. 모레 목요일 아침에는 영하 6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현재 전국에 구름이 다소 끼어 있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등압선의 간격이 조밀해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서울 경기도는 오전까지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요. 충청도는 아침부터 눈이 내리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 속초 강릉 0도로 오늘보다 크게 낮겠습니다. 호남과 제주도에는 눈이 오겠습니다. 영남 지방은 구름이 다소 지나겠습니다. 기온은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4, 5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위는 금요일 오후부터 점차 누그러지겠습니다. 주말에는 구름만 다소 지나는 가운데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